여러분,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입니까? 우리가 누구죠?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셨음을, 그러니까 내 인생 한가운데 나를 찾아오셨음을 우리가 아는 사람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? 오늘 우리가 오늘 이 예배의 자리 가운데 나올 수 있는 것, 우리가 이 영생과 잇대어진 이 삶을 살 수 있는 이유, 그것은 바로 우리의 생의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방문하셔서 내 인생의 문을 두들고 계시는 우리 주님 때문 아니겠습니까? 잃어버린 양을 찾는 그 사냥개처럼 우리의 영혼의 추격자가 되어서 택하신 그 영혼을 찾아오시고 설득시키시고 굴복시켜서 마침내 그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주님, 그가 바로 천국의 사냥개입니다. 사나 죽으나 주님을 위한 것이 바로 내 삶의 목적이 밖에 있는 것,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것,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